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삼천삼십사 명으로 어제보다 이백오십여 명 줄긴 했지만 사흘 연속 삼천 명대를 기록했습니다. 감염 경로를 보면 국내 발생이 삼천십일 명, 해외 유입이 스물세 명입니다. 지역별로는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에서 이천사백이십팔 명의 환자가 나와 지역 발생의 팔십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며 유행을 주도하고 있습니다. 수도권 밖에서도 경남 칠십팔 명, 부산 칠십육 명, 충남 오십육 명 등으로 확산세가 이어졌습니다. 코로나십구 관련 사망자는 스물여덟 명이 늘었고 위중증 환자는 일곱 명 줄어 사백구십구 명입니다. 위중증 환자가 다소 줄긴 했지만 정부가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고 제시한 기준인 오백 명대 여전히 근접했습니다. 수도권 지역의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칠십팔 점 이 퍼센트로 팔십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. 서울은 팔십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고 경기와 인천은 각각 칠십육 퍼센트와 칠십오 점 구 퍼센트를 보였습니다. 백신 접종 현황을 보면 일 차 신규 접종자는 사만 사천여 명 늘었고 접종을 모두 마친 사람은 오만 구천여 명 늘었습니다. 이에 따라 백신 접종률은 일 차 팔십이 점 일 퍼센트, 접종 완료는 칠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.